안녕하세요, 하밥입니다. 아이고, 추워가지고 낚시를 못 나오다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아, 좋다. 아, 아 요새 계속 지난주에 너무 추워가지고 낚시를 아예 못 나왔었거든요. 네, 나왔다가는 네, 하루 나오고 한 삼십 일, 한 달은 쉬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날씨여가지고 못 나왔었는데 날이 이번 주부터 조금 풀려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아, 항상 오는 네, 감포에 있는 갯바위고요. 이 경주, 울산 위쪽으로 경주부터 파도가 오늘 좀 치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파도가 너울이 엄청 강력합니다. 부분적으로 강력해요. 전체적으로 다 그런 게 아니라 보시면은 자, 보셨죠? 아, 강력할 때는 강력하고 또 강력 안 할 때는 강력 안 하고 약하고 우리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위치에 따라서 또 파도도 다르고 해가지고 네, 요거 잘 찾아보면은 어, 괜찮은 포인트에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 애증의 <laughs> 포인트, 도가는 별로 없지만 그래도 항상 와보는 네, 감포 갯바위로 왔고요. 아, 파도가 무섭게 치는데 무섭게 쳐가지고 어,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오, 네, 그래서 여기는 뜰채가 있어야 돼가지고 일단 뜰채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아, 밤새 파도가 엄청 쳤나봐요. 아, 이 물 고이는 거 보세요. 이거 원래 물이 잘 안 고이는데 저 얼음 언 것도 보세요. 와, 이야, 네, 이럴 때 진짜 갯바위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 얼음 언 곳이나 이런 곳은 낚시를 좀 지양하시고 안전한 곳, 발판 좋은 곳에서 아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은 지금 북서풍으로 좀 분다 그랬는데 거의 느껴지진 않고요. 파도는 뭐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인데 지금 치는 건 느낌이 일 점 오는 되는 것 같아요. 일 점 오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또 안 치는 데는 진짜 안 칩니다. 이 부분 파도가 부분적으로 산발적으로 치는구나. 포말이 많이 져 있어가지고 농어가 조금 기대가 되긴 하거든요. 농어랑 감시 한번 노려보면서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 수온이 십이 도, 십삼 도 사이여서 농어는 안 잡힐 수도 있지만 감성돔, 감시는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한번 열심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오랜만에 나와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파도가 엄청 쳤었나 보네, 진짜. 어, 파도 여기까지 올라왔나 봐요. 와, 대박이네. 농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볼게요. 가자. 상층부터 살살 긁어볼게요. 아, 파도가 이 정도 치면은, 어, 이거 농어 있겠는데? 충분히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우와, 파도 큰 거 온다. 우와, 파도가 이렇게 한 번씩 큰 게 놀러 옵니다, 진짜. 와, 오늘 뭐라도 잡아야 되는 날인데 반응이 없네.
우후! 우후! 이동 이동. 얼마인지 않네. 하. 하. 이동 이동. 하. 방금 무슨 고기 실루엣이 보였던 것 같은데요? 아닌가? 착각했나? 뭐가 보였는데? 이거 분명 뭔가 있었어. 이거 살짝 살짝 은색이 빛났거든요? 가보자. 다시 한 번 더. 하. 우후! 강력하다, 강력해. 하! 어, 뭐야? 아니야? 아이씨, 놀래라. 뭔지 알았습니다. 앞으로 이동. 하! 하! 반응 없네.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없어. 요 사이로다가. 하! 이동! 하! 이동. 하! 이동. 이야, 이거 뭐. 이야, 오늘 한 마리 할 수 있나 모르겠다. 자, 여, 여기서 예전에 제 추측이지만 감시 입질 한번 받았었거든요. 있을지도 모를 거 던져볼게요. 어, 물걸림이 상당하구나. 이동. 하. 아, 물걸림이 상당하네 진짜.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왔다! 나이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왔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 작다 작다. 작은데 왔어요. 나이스. 아, 제압 제압 제압. 와라 와라. 뭐냐 뭐냐 뭐야. 어, 농어 같은데? 농어 아니면 도루럭? 어, 와라 와라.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놀래미? 아, 나이스. 사이즈 좀 쥐놀래미. <laughs> 와! 우와! 왔다. 와, 왔다 왔어. 와, 와, 사이즈 좋습니다. 와, 씨. 어, 나이스. 우와. 와, 간만이네요, 쥐놀래미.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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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이리 와라. 우와, 여러분 오랜만에 쥐놀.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와, 나이스. 하하. 보자. 자, 이거 한번 빼볼게요. 어, 나이스 나이스. 알았다 알았다. 빨리 단단히 물었어요. 단단히. 아, 나이스. 아, 여러분 나이스. 야, 쥐놀래미 금어기가 끝났죠. 십일월 삼십일일까지니까. 야, 사이즈 좋습니다. 야, 보자. 하나, 둘, 한 사십 초반 되는 것 같거든요. 네, 한 사십삼, 사. 아, 나이스. 사이즈 좋아요. 아, 나이스. 아, 요거 <laughs> 오랜만에 쥐놀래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사이즈 좋아서 구멍이 풀렸으니까 쥐놀래미 한번 먹어볼게요. 아, 거의 이거 지금 일 년 만에 잡는 것 같거든요, 쥐놀래미를. 아, 물론 작은 사이즈 제외입니다. 작은 사이즈 제외하고 거의 일 년 만에 잡는 것 같은데, 요거는 집에 가서 한번 회 떠 먹어볼게요. 아, 나이스. 아! 어, 라인 손상이 좀 됐습니다. 아, 제가 여밭이다 보니까 랜딩 할 때 많이 좀 손상이 된 것 같아요. 아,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놈이 아니라서 조금 정비를 하고 그러고 다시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팔 호줄을 감을까 하다가 지금 육 호줄을 감아놨거든요, 쇼크리더로. 그래서 이게 약간 불안했었는데, 아, 다행히 끊어지진 않았네요. 요런 낚시 할 때면 쇼크리더 팔 호로 바꿔야겠습니다. 간당간당 했다이. 어, 비린내. 오랜만에 느껴보는 쥐놀래미 비린내입니다. 아, 좋다, 좋아. 자, 제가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 또 더 열심히 던져서 혹시 모를 감시나 농어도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또 와라. 한 마리 더 와줘라. 하! 갈매기들은 어디로 가는 거냐? 몰이 진짜 피기 시작했네요. 와, 몰이 피기 시작했어. 하! 입질, 입질인데 이거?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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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초, 아이, 깜짝아. <laughs> 해초가 걸렸는데 파도 때문에, 아, 고기인 줄 알았어요. 아, 갑자기 막 쳐가지고. 몰이구만. 오케이, 살짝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동. 아, 감시 잡고 싶은데. 이야, 여기 뭐라도 <laughs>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이야, 한번 던져보자. 나와주면 thank you. 여기 농어 있을 것 같은데, 백 퍼센트. 뭐라도 있어야 된다. 어. 없어? 없어. 야, 없네. 이동. 여기 뭐라도 나올 것 같은데. 아, 자, 던져봅시다. 어떻게. 하. 어. 제가 오늘 롤링지그 가벼운 걸 안 가져와서, 아, 좀 힘드네요. 와, 이 걸림이 너무 강력합니다, 지금. 아, 또 이동. 자, 오늘의 마지막 스팟일 것 같아요. 네, 던지다가 오늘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와라. 하. 아, 여기 농어가 잘 나오는 포인트인데, 아, 겨울에는 모르겠네요. 뭐야, 아, 이 꼬리가 잘렸다. 그래도 해볼게요, 이걸로. 뭐가 따먹었나? 하! 하! 마지막 캐스팅 끝! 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오랜만에, 거의 일 년 만에 제대로 된 쥐놀래미 잡아가지고 오랜만에 쥐놀래미 회 한번 먹어볼게요. 아, 사실 아까 농어나 감시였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쥐놀래미 잡혀서 약간 실망을 하긴 했거든요. 그래도 이게 일 년 만에 먹는 쥐놀래미 회의 맛은 어떨지 집에 가서 한번 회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휴. 아, 여러분 집에 가려다가 여기 감시가 왠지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 번만 던져보고 갈게요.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있어요. 있다고. 있을 것 같아. 없어? 아, 있을 것 같은데 입지도 없네. 아쉽네. 아, 아쉬워. 마지막 캐스팅 진짜 철수! 오, 안해. 지지 지지. 으아. 자, 여러분, 아이고, 아까 잡은 쥐놀래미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 아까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요. 한 사십오 정도는 되는 것 같거든요. 야, 이 정도면 먹을만 하죠. 요거 오늘 회 떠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질하러 고고! 뽀끔뽀끔 뽀끔뽀끔 뽀끔뽀끔. 자, 여러분, 숙성 쥐놀래미 회가 완성됐습니다. 와우! 자, 이게 숙성을 제가 한 이십 시간 가까이, 네, 한 열아홉 시간, 이십 시간 정도 숙성을 시켰거든요. 쥐노래미 회를 이렇게 많이 숙성을 시켜 먹어본 적이 없는데, 사실 저는 쥐노래미 회를 별로 그렇게 막 맛있어 하지 않습니다. 아, 쥐놀래미 회는 저랑 좀 결이 안 맞더라고요. 네, 이 숙성을 시켜 보면은 이 맛이 좀 있을지 한번 궁금해가지고 숙성을 한번 시켜봤어요. 감칠맛이 좀 돌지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어제 잡은 쥐놀래미가 굉장히 빵이 좋았거든요. 포를 뜨고 회를 썰면서 기름기는 많이 없었어요. 기름기 많이 없었는데 빵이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좀 맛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장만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등살, 등살 부분 중간에 딱 빼가지고 보시죠. 좀 밝아졌다. 자, 쥐놀래미 회입니다. 숙성은 잘 된 것 같아요. 자, 먹어볼게요. 간장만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음, 감칠맛이 올라와요. 음, 맛있다. 간장 안 찍고 그냥 먹어볼게요. 간장 안 찍고. 음, 제가 이 숙성회에 좀 빠져들었는지 아니면 숙성회에 익숙해져서인지 모르겠는데 쥐놀래미회도 숙성을 시키니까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지금. 오, 보통 쥐놀래미는 회를 바로 떠서 먹으면은 무맛에 가까웠거든요. 제가 먹어봤을 때는 무맛에 가까웠고 식감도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요 숙성을 시키니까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한 그런 느낌. 부드러운데 쫄깃해요. 한번 먹어보자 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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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뱃살 부위 한번 먹어볼까요? 뱃살? 뱃살 쪽을 이렇게 해서 간장만 살짝 찍어서. 음. 똑같은 고기라도 역시 뱃살 쪽은 조금이라도 더 기름지고 탱탱한 맛이 더 있네요. 대낮이지만 무알콜 맥주. 아, 요새 카스 스키지 레몬 무알콜 요거 제가 거의 음료수처럼 먹거든요. 하루 한 캔 안 마시면은 그날이 끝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잔 하시죠. 짠! 아, 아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아. 음, 분명 숙성을 시켜서 부드러워졌는데 탱글탱글함이 살아있어요. 음, 어, 신기하다. 맛있네. 음, 음, 음. 이 쥐놀래미도 숙성시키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초장 찍어서 먹어보죠. 초장. 그냥 초장 막 쌈도 한번 싸서 간장 한번 찍고 초장 한번 찍고 샥. 음, 음. 이런 종류의 회가 기름지지 않은 회 있잖아요. 깻잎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흰살 생선들. 아, 맛있다. 오이 맛이 나는데? 오이 맛? 깻잎에다가 간장 올리고 와사비 좀 올리고 초장 좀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싸놓고, 자, 또 맥주 한잔 마시고. 아, 음, 음, 너무 좋다. 이 점심 때 이렇게 회로 <laughs> 끼니를 때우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laughs> 요새 다이어트 열풍이잖아요, 진짜. 연예인들도 막 물론 뭐, 뭐 여러 가지 사건도 있었지만 연예인들도 지금 다이어트를 엄청 많이 하는데 요런 회 다이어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시세끼 회만 먹는 거 맛있다, 맛있다. 와, 쥐놀래미도 앞으로는 숙성을 시켜가지고 회를 한번 떠먹어 볼게요. 어, 맛있다. 오늘은 저 혼자 지금 이 먹방을 찍고 있는데 여왕님께서 지금 근무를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또 이 회를 또 저 혼자 먹으면은 여왕님께서 굉장히 또 섭섭해 하실 거란 말이죠. 음, 맛이 없으면 그냥, 그냥 제가 다 먹어버리겠는데 맛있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반 정도는 남겨놨다가 여왕님 밤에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던 거여서 좀 그렇긴 하지만 깔끔하게 먹었으니까. 음, 맛있어. 겨울회 이즈 먼들. 아, 좋다. 한 개만 더. 아, 한 개. <laughs> 찍어가지고 와사비 올려가지고 딱. 음. 여러분, 어제 서프로 나가서 진짜 오랜만에 운 좋게도 사이즈 좋은 쥐놀래미 한 마리 잡아서 이렇게 숙성시켜서 먹어봤습니다. 겨울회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 쥐놀래미도 숙성을 시키니까 굉장히 맛이 좋네요. 여러분들도 지금 춥지만 조금이라도 날이 좀 풀렸을 때, 지금 날이 좀 괜찮거든요, 이번 주는. 낮에는 그래도 낚시할 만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나가셔가지고 쥐놀래미 한번 잡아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 손맛도 괜찮고 겨울에 또 잡으니까 손맛이 두 배더라고요. <laughs> 이맘때쯤 사이즈 좋은 쥐놀래미가 많이 나오거든요. 금어기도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여서 지금은 풀린 상태니까 여러분들도 얼른 나가가지고 겨울 쥐놀래미 한번 잡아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